자, 여기는 부산 해운대. 자, 여기는 부산 해운대 신도시입니다. 자, 여기는 광안리 다리가 비입니다. 자, 밀양시청 시발로마 토지대장 위조, 토지브로커 등기, 청량 상습 위조, 땅 돌려주라 잡놈아, 위조 소새끼 개새끼 잡놈 국가 밀양시 조폭 집단. 토지대장을 한 개를 만들어야 하는데 두 개, 세 개, 또 공간정보 구축에 건물을 자르면 안 된다, 측량하면 안 된다. 똥개 잡놈들이 돈을 받고 총사람 모른다고 토지대장을 만들어줘요. 돈을 많이 처먹겠죠. 공짜가 없습니다. 그죠? 청량도 조폭 청량해요. 야, 청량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도 안 됩니다. 왜? 국가가 호로 새끼들이 신무고 감사원, 관내 경찰, 검찰, 경상남도 도, 청, 감사실, 경상남도 지적가 하도 제재를 안 하니까 안 됩니다. 저 대한지적공사 경남본부 거기에 또 비리가 많이 있어서 사람들이 자주 와요. 창원 중부경찰서에서 우리도 한, 한장에서 맨날 옵니다. 청량을 위조를 많이 한다고. 창원 중부경찰서에서 맨날 출동해요. 청량을 위조를 많이 한다고. 그러면 이 호로 새끼들이 위조를 하는데 아무 제재도 안 하니 경찰도 경찰이나 검찰이나 한 통수고 앞잡이 노를 하니 이거를 이십사 년 고발해요. 어찌 된 건지. 님이 씹새끼들 보지야 개새끼야. 네가 공무원이가 호로 새끼야. 이때까지 이십사 년 고소고발 진정했놈 옳게 안 한 놈 뭐 빨리 천장에 뒤지라 잡놈아. 이 호로 새끼야. 진실이 없고 맨날 고소해요. 그 간내 밀양 경찰 밀양 그 지적가는 고소한다고. 야, 고소되더나 고소 말라고 하노. 안 되지. 그 관내 경찰이 똥개들이 그래 하는 거 그렇죠. <laughs> 개나라 개나라 족같은 새끼. 아이고, 밀양시 공무원 결탁 돈 받아 처먹겠지. 족같은 새끼야. 너 언젠가는 깜빵 갈 날이 다 됐다. 계속 생방송 하니까. 오늘이 십구 년 팔월 삼십일일 오후입니다. 해, 해운대입니다. 해운대가 건물이 번쩍번쩍합니다. 건물이. 자, 이렇게 잘 삽니다. 잘 사는데 많어. 개새끼 돈을 그래 처먹고 개새끼들아. 월급은 작게 받나? 어? 똥개야 진짜 토지대장 주라. 이 새대가리 집단이 새대가리 조폭행정이고, 우리나라는 공무원 조폭입니다. 정상적인 국가 아니고 도둑질하도 안 도와줍니다. 오늘 오후에 인터넷 캠에서 토지대장 위조, 측량 위조, 정의배 또 토지대장을 위조하고 변조하고 그거 있습니다. 말이에요. 우리나라가 토지대장 변조하고 측량 삼습에도 옳게 조사를 안 합니다. 그 앞으로 토지대장 위조, 측량 위조 인터넷 딱 치면 옵니다. 엄청나게 했어요. 토지대장 위조 돈 받고 국가가 그러면 제재를 안 하고 이러니까 맨날 재판해요. 오늘 또 정읍에 한 번 보니까 놀랬어요. 어? 영동도 있고 양양도 있고 이 토지대장 억수로 만들었어요. 또 그 새끼들이 관내 경찰이 잡았냐 안 잡아요. 시들시들하게 무예 무의미. 그거를 보니까 조금 인터넷 보니까 안중에는 그 그리고 대법원에서 기소시키대요. 그 관내 관내 경찰들이 똥개들이 다 같은 공무원한테 생선을 맡기니까 조사를 했으면, 그래서 우리나라는 국가가 공무원을 감사를 하면 안 됩니다. 고양이한테 생선을 민다. 신문고 감사원, 관내, 경찰, 검찰 전부 다 공무원인데 어떻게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까 기소를 하겠어요? 어? 맞지? 이 똥개야. 아이고 참 머리 아프다. 족같은 새끼들이 뒤질라고. 언제는 너거 조폭 청량한 놈들, 토지대장 위조 돈 받고 했 놈들, 청량 위조해가 돈 받고 채처먹 놈들은 너거 조금 있다가 어 깜빵 갈 날이 다 됐다. 계속 생방송하는데 어떡하노 그제? 깜빵 가야지. 자, 자 밀양시 결탁 공무원 측량 삼습 위조, 토지대장 위조, 밀양 등기소 등기. 아 씨발놈아 땅 돌려주라 이 참놈아. 경찰 검찰 엉터리 조사. 아이고 이 소로 새끼들아, 너가 공무원이가 아이고 양아치 새끼들이 어 월급이 작나. 아이고 경상남도도 그렇고 어 경상남도 지적 상급기관에 가도 안되고 어 토지대장 위조, 측량 위조. 에레 호로 새끼들아, 니김이 보시다 이 씹새끼가. 국가기관에 위조하면 전각 조사를 해야 돼 개새끼들아. 아이고 박일호 시장 뭐하노? 바꿔봐라.
어? 몇 년째고 지금 사 년 칠 개월 되고 사 년 칠 개월. 자, 이거 가지고 차를 큰 차에 가지고 대형차를 해가지고 김해에서 주차비가 백오십 건을 줬어요. 차 두 대를 데모해가지고 이 차만 하더라도 포터에 주차비가 팔십 건 줬어요. 팔십 건. 거짓말 아닙니다. 동김해 이 년째를 대놨어요. 도로 한복판에 동김해 아이씨에 코너에 메가마트 대형차를 그 대놨고 김해시에서 교통과에서 제발 차 좀 주라고 넘사시럽다고 밀양시청 위조 소새끼들이 위장 공무원들 사기가 다 떨어진다고 김해시청에서 전화로 합니다. 차 좀 찾으려고. 주차비를 계속 주니까 막 딱딱 딱지 하루에 몇 하루 지나면 딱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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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지. 그 이 년 동안 백오십 건 줬어. 밀양 똥개 잡지도 못하고 <laughs> 내가 가리를 째지겠는가. 밀양 똥개 잡다가 지금 사 년 칠 개월 때라. 이게 나라야 이거. 족같다 이 새끼. 족같은 나라. 아이고 호로 새끼들. 아이고 지겹다 지겨워. 자, 한 날은 삼 년 됐습니다. 삼 년 전에 자, 진정 고발을 했어요. 하도 안 되니까 신문고 감사원 안 되니까 유튜브를 배워가지고 이 년 전에 했어요. 계속 하니까 하도 조폭들이 경찰 고발하도 안 되고 신문감사로 이첩시키고 뺑뺑이 돌리니까 안 되니까 하도 안 되니까 유튜브 페이스북에 저 조폭 그 주동자들 한 여덟 명을 올렸어요. 올렸는데 <laughs> 한 날은 밀양 경찰서 똥개 경찰관에 전화 왔어요. 정보통신법에 인터넷 페이스북 올리, 글 올렸다고 주동자를 뭐 결탁한 자 주동자를 올렸다고 조사받자는 거라. 어 그래. 그러면은 내가 주거지기에 김해니까 김해 중부경찰서로 이첩해라. 그래 이첩했어요. 한날은. 그래가 조사를 잘 받았어. 이제는 이제는 이제 똥개 잡겠다. 좋은 기회다. 이런 기회 있겠나? 자, 고발했으니까 자, 중부경찰서에서 토지대장을 한 개를 만들었는데 세 개를 만든다. 공간정보 구축에 건물을 잘라간다. 또 확정 판결 받아가 위조 변조가 도민, 도민 위조 변조가 대한지소 공고에서는 취소시켰다. 자, 막 한, 한 다섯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받았어요. 멋지게 이제 걸렸다. 밀양 똥개 조폭하고 이제 걸리겠다. 토지 보록하고 이제 걸리겠다. 좋다고 이제 위 조사를 잘 기똥차게 받았어. 밀양 똥개 이제 잡아 있는 기회다. 자, 원글 그 서로가 밀양 경찰서로 넘어갔어요. 자, 오라가도 안 하고 밀양 경찰 똥개들은 검찰한테 송, 송치를 했어요. 이제 뭐 검찰에 송치했으니까 나름 이제 안 부르겠나? 안 불러요. <laughs> 공무원 다치는데 어떻게 부르노? 경찰 검찰 꺼르지야.
<laughs> 오백만 원 벌금. 정보통신법에 오백만 원. 에레 호로 새끼야, 개새끼야. 아이고 너것도 경찰 검찰이가 아이고 지겹다 지겨워. 아이고 이때까지 밀양경찰서 검찰서 이때까지 이십사 년 고소고발해가 안 된 놈 빨리 지옥에 떠나거라. <laughs> 니김이 보지다 개새끼들아. <laughs> 지금 너, 너가 지금 지금 이거를 가지고 이십, 이십사 년 고소하고 에레 호로 새끼들아 삼십 년을 재판하고 이거를 똥개 하나 못 잡아가 창원지방법원도 그렇고 아이고 신문고 감사원 아이고 국토부 아래께 또 전화했어요. 국토부 전화도 빨리 내려와가지고 좀 파면시키라. 똥개 저 조폭 행정이고 어 그래 한다. 공부 정리 또 이렇게 건물을 자르고 측량하고 분할한다. 어? 공문서를 위조를 너무 너무 많이 한다. 카도 몇 번 전화하면 연락이 없어요. 아직까지. 자, 이 나라가 정말로 개나라입니다. 그래서 신문고 감사원 관내 경찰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어, 민간을 안 찾아가지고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해야 돼요. 철저히. 자, 우리나라는 조금 있으면은 국민들 공무원들 먹이 살린다고 조금 있다가 망합니다. 밀양 가면은 민원실 가면 텅텅 비었어요. 법원도 가도 그렇고 밀양 경찰서 가도 텅텅 비었어요. 자, 미국은 인구보다 미국은 삼억이라 삼억. 우리나라는 게임이 안 돼요. 공무원이 엄청나며. 일본이 일억 삼억, 일억 얼만가 엄청나요. 아이고 참 언젠가는 이 꺼리지대들이 참 머리 아프다. 앞으로 구조조정해야 돼요. 각 시자체 엄세보고 동사무소 일부 남겨놓고 거기다가 막 안 그러면은 경상남도 시청, 경상북도 시청 나머지는 갖다 시켜야 돼. 뭐 공무원들을 엉터리 공무원 미기 살리는 나라가 망하는데 지금 조금 있으면 대 아이엠에프요. 대 아이엠에프. 공장이 문 다 닫고 실업자 하는데 어떻게 공무원 미기 살려요? 우리나라가 국민성도 깨달아야 돼. 국민들 바보라. 국회의원들도 백 명도 많아요. 내 생각에 한 오십 명 하고 싶은데 <laughs> 그 삼백 명 에레 공무원들아. <laughs> 국회의원들도 너것도 응? 너거 자신을 국가를 자신을 위해서 왜 삼백 명 있어야 되는데? 어? 공무원도 그렇고 아이고 참 그렇습니다. 이거 가지고 창원지방법원에 삼십 년 재판하니 창원법원의 판사님도 조금 건물을 자르지 마라 분할하지 마라 좀 모르는 것 같아요. 분필 등기는 원청무효고 소멸시효 해당이 없다는 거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판사님. 그래서 판결이 전문 분야에 있으면은 부동산 부분에는 부동산을 시험치 가지고 판사가 해야 되는데 이거 가지고 건물을 자르지 마라 분할하지 마라 이 이야기를 삼십 년을 했어요. 하도 판사는 부동산에 대하여 전혀 무소식이라 분필 등기도 몰라요. 그래서 한심스럽습니다. 자, 언젠가는 밀양 똥개 공무원들 조폭 행정 깜빵 갈 날이 다 됐다. 너가 알지? 계속 생방송하면 너가 어떡하노? 그래서 이 생방송 보는 사람도 한번 도와주세요. 각 시마다 생방송 올려놨어요. 각 시마다 뭐 포천이라든지 강원도라든지 속초라든지 여수라든지 뭐 목포라든지 사진을 다, 다 올려놨으니까 밀양 똥개 조폭행정이고 잡놈 국가고 소새끼고 그거를 좀 봐주세요. 그러면 다 나옵니다. 선전 좀 해주시고 공유 좀 해주가지고 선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나라가 정상적인 국가 아닙니다. <laughs> 다 법도 다 썩었고 개나라 개집단입니다. 자, 배친 여러분 감사합니다.